여러분 안녕하세요. 남시언 작가입니다. 이번에 저의 새로운 책 AI 시대 일 잘하는 사람들의 비밀 이라고 하는 책이 출간이 됩니다. 요즘 AI가 세상을 바꾼다고들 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디에 쓸 수가 있고 어떻게 또 쓸 수가 있고 또 실제로 어디에 활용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막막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책을 쓰게 됐습니다. 생성형 AI를 활용하는 방법 자체는 어렵지는 않은데요. 올바르게 활용하는 방법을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서 취업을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챗GPT로 직무 맞춤형으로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쓰는 법을 배울 수 있고요. 더불어서 AI를 활용해서 면접 같은 것들을 미리 연습해 보는 방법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 학생이나 직장인 분들이라면 발표 자료를 만드는 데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되는데 이때 감마나 클로드 같은 AI 도구를 활용해서 전문가 수준의 PPT를 순식간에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립니다. 또 보고서나 기획서, 기획안, 블로그 글, 유튜브 영상 시나리오 작성까지 AI를 활용해서 업무를 쉽고 빠르게 처리하는 노하우를 이 책에 담았습니다. AI를 안전하게 쓰는 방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개인정보 보호나 저작권 문제 같은 이런 중요한 내용도 빠짐없이 다루었고요. 이 책 한 권으로 AI 시대에 앞서가는 일잘러가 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AI를 활용할 때에는 일을 대신해주는 도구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일에 도움을 주는 비서 역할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AI를 이렇게 활용할 수만 있으면 잠재력을 활용하게 해주는 최고의 파트너가 될 수 있거든요. AI 시대 일 잘하는 사람들의 비밀 책과 함께 더 스마트하고 더 효율적으로 일하는 방식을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